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맘에 탕탕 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오! 두 분이 그러게요.
MZ 댄스를 선보이고 계세요.
의외로 굉장히 잘 추세요.
어머.
<laughs>
아, 선배, 탕후루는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제 이가 탕후루 먹을 입은 아닙니다.
아, 임플란트 하면 되죠, 뭐.
예. 예, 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KBS 공채 12기 김수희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7기 박수홍입니다.
아우, 야. 야, 공채로 따지면 여기 중에서 가장 높으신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네, 네, 제가 네, 재석 씨, 그다음에 희석 씨, 저하고 7기고 이연복 형님이 넘버원이고 우리가.
유재석 씨랑 같이, 그죠? 7기면. 아, 네네. 예.